교육시설 안전인증 자체평가서 작성 방법 중 개별평가 9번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체평가서 학교 개별 평가 시트의 9번 소화설비의 설치 및 성능 확보에 대한 항목입니다. 해당 항목에서는 공간 내 적합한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장 확인 사례입니다. 복도, 주방 등 공간에 적합한 소화기 설치 및 관리되고 있는 예시입니다. 위 사례와 같이 공간별 특성에 맞는 소화기가 설치되어 있고 적절히 관리되고 있는 동의 현황을 파악하여 자체평가서에 해당 문항을 충족하는 동에 각각 체크하시면 됩니다. 교육시설 안전인증 자체평가서 개별평가 9번 항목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